다들 알 거야. 천칠백이랑 천팔백 비슷비슷하고 다이아는 천구백부터 수준이 달라져. 그래도 천구백에서 이천까지는 운빨. 어, 뭐야? 아니. <laughs> 나 아다리 봐라, 씨발. 어? 말 없까? 이 씨발년아, 일로와. 어? 엄. 뚜따, 아니, 그거, 그거 했어야 됐어. 그, 맹호하고 순타 쓴 다음에 했어야 되는데, 이게 그냥 순타 궁 안 되거든. 이제 바뀌어가지고. 까먹었어, 그거를. 죽선? 아, 씨발. 실수했네. 이 실수는 좀 크다. 빠다. 셧다운이잖아. 어딜가? 옆으로 피하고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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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죽어, 이 새끼야. 일단 기다렸다가 지금 빵. 초아가 여기서 뭐하냐? 불사하고 있는데? 빼? 빼? 죽선 한번 쓰고 용광 들어가서 아, 씨발 도망가자. 뭐야 얘? 얘 방금 그 조그만한 거 그거 미친년이. 오 씨발.
용왕불패 쓸까? 다음에는 이거 무극거인가? 아니, 극멸권. 극멸권 말고, 말고 용왕불패 쓰는 게 좀 더 확실하긴 하네. 어, 그냥 쓸걸. 아, 나 면역이었네? 이 새끼야. 들어가고 빵! 아하. 그렇지. 아, 각성기 좀 아쉽다. 그냥 보면 알아. 어. 맞지 이게? 어. 나는 안 보이는데 상대는 내가 보이는 이런 시야가 만들어져 버려. 들어갑니다. 뭐해 임마. 어, 난 뭐해. 나도 연합 팔신권 같이 쓰자. 와, 전진 모으기. 오케이. 안녕? 그거 쓸 줄 알았다 이 새끼야.
컷. 왜 이렇게 막 누르냐 얘는. 그냥 쓰고. 나한테 이제 올텐데? 아 놀래라 씨발. 개 놀랬네. <laughs> 아니 나, <laughs> 나 배마인 줄 알고 나 뇌진격, 내, 내가 뇌진격을 뒤에다 놓거든. 순타를 눌러버렸어. 좀 더 간 보고 이럴 때 들어가서 불 쪽으로. 아 뭐야 이거 누가 누구 건지 모르겠네. 후처장 끝날 때 들어가서 계산기 빼고. 어? 잠깐만. 순타 맞고 직선 마무리. 셧다운이지 이거? 끝까지 기다렸다가 순타 침착하게 딴딴 도중. 아이고 뭐하세요? 아 야 뭐해? 힐 박자. 아 상대 거야? 잠깐만. 오케이. 아 맞다. 무빙 무빙. 아씨. 오케이 캐리. 몇 층에 뭐 이러냐?
I could stay like this, forever following you. Just don't get too far, and I'll be right where you are.